안녕하세요. 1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장기간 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지난 1.3 대책 발표 이후 내리막길에서 가격 변동률이 우왕좌왕하는 분위기입니다. 서울이 포함된 규제지역 해제 이후 급급매나 소형 아파트를 중심으로 국지적 매수 문의가 늘었지만 매수와 매도 사이의 가격 간극이 상당히 벌어져 있습니다. 수요자는 조금이라도 더 싸게, 매도자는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거래에 나서면서 실제 계약으로는 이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최근 1년 동안 매물이 적체된 만큼 고금리 환경을 고려할 때 거래 체결을 통해 매물이 해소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중원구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29, 지난주 대비 0.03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90.0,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전체 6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613개로 지난주 대비 7개 감소하였습니다. 2개 단지에서 매물 6건이 가격을 올리고 9개 단지에서는 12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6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하대원동 성남자이의 106동 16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8.5억에서 7억으로 1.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하대원동 아튼빌의 1007동 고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5억에서 7억으로 0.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중앙동 롯데캐슬의 104동 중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7.7억에서 7억으로 0.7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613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84개, 13.7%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330개, 53.83%, 동일 매물은 14개, 2.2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2.53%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2개, 16.64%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312개, 50.9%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4개, 2.28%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1.06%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65개 아파트 단지에는 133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43개 평형에서 32.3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27.82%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5.37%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동 신흥 역하늘채 랜더스원 평당가가 3,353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중앙동 롯데캐슬 평당가가 3,330만원으로 2위, 여수동 산들마을 평당가가 3,234만원으로 3위, 여수동 센트럴타운 평당가가 3,139만원으로 4위, 이어서 금광동 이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도촌동 동분당 KCC 스위첸파티오 2단지, 도촌동 동분당 KCC 스위첸파티오 1단지, 여수동 연꽃마을 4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